의대를 가야겠다는 확실한 생각을 가지고 동기부여도 제 나름대로 있었기 때문에 재수를 해가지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뤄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재수를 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제가 수능을 시작할 때는 제가 약한 과목이 뭔지도 정확히 알지 못하고 학원에 다니면서 정해진 커리큘럼대로 공부를 했었는데 그 결과가 좋지 못해서 저는 다시 공부를 시작하면서 제 약점이 무엇인지 또 잘하는 과목은 뭔지 찾으면서 약점을 보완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제가 공부하면서 느꼈던 것인데 약점을 보완하지 않으면 결국 같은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의 경우는 제 약점이 국어였는데 국어를 일단 다른 과목들보다도 비중 있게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따라서 국어 실력을 어떻게 높일 것인지 계획을 세웠습니다. 기출 분석을 다시 꼼꼼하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비에스를 완벽하게 숙지해가지고 시간을 단축한다든지 그런 큰 계획을 세웠고 실천하면서 전체적인 수능 점수 향상을 이끌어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공부가 안 돼서 생기는 게 있고 그 다음에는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를 때 슬럼프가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공부가 안 될 때 이때는 확실한 동기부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억지로라도 그 동기를 만들어가지고 공부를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제 꿈을 이뤘을 때 그 행복한 미래를 생각하던지 아니면 먼저 대학을 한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동기부여를 했는데 이 동기는 그 학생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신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그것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공부를 해도 성적이 안 오를 때인데 이때는 학생들이 모의고사 성적에 크게 연연하지 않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지만 모의고사 성적과 수능 성적은 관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모의고사를 못 보면 그게 자신의 약점과 어, 보완할 수 있는 부분을 찾았다는 그런 기쁨을 느끼면서 공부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은 선생님들이 많고 그리고 제가 다닌 이투스 학원에는 일단 학습 환경이 정말 좋고 선생님들도 친절하시고 급식이 제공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았습니다. 제가 뭐를 먹어야 될지 선택하지 않아도 되고 정해진 대로 아무 생각 없이 먹을 수 있으니까 일단 거기에서 스트레스를 안 받았던 것 같고 그리고 또 공부가 잘 안 될 때는 밖에 나와서 서서 공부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결과가 아쉽고 동기부여가 확실하고 또 확고한 목표가 있다면 재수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